옛 안동역사 부지 매입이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내년부터 단계적으로 사업에 착수해 도심 재창조와 관광 거점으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김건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물열차가 다니던 옛 경의선 철도 도심 구간 철길이 사라진 자리에 대규모 공원이 조성됐습니다. 산책과 문화공간으로 또 주변 상권과도 잘 어우러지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철도 이전으로 비어있는 중앙선 일구사이 안동역사 부지 개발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안동 기차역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안동의 경제가 달라지고 도심의 구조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화관광시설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수 있는 거점을 만들어야 되겠다.
안동시의 이 같은 구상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이 보유한 서쪽 국유지를 확보한 데 이어 철도공사가 보유한 부지 전체를 추가로 확보해 안동시가 역사와 철도부지 개발 사업에 주도권을 갖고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중앙선 철도와 안동역이 송현동으로 옮겨간 지 사 년 만입니다. 안동시는 우선 내년에 옛 안동역사를 지나 원도심으로 이어지는 남북 연결도로와 지하주차장 조성 사업부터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주차장과 그 영가대교에서 웅부로 간 연결도로를 그 내년도에 내년 상반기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강남동 주민들이 도심으로 접근성이 편리하도록 되겠습니다.
또 국가철도공단과 협의를 이어가 남은 동쪽 부지 매입도 서둘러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옛 안동역사 개발 사업은 동쪽과 서쪽 끝에 대규모 도심 숲공원을 만들고 중앙에는 문화공간과 수변시설을, 그리고 북쪽의 원도심 상권을 남쪽 강변으로 연결해 도심을 재창조하고 관광의 거점으로 만드는 구상입니다. 한 세기에 걸친 지난 철도 역사가 미래 문화 역세권으로 탈바꿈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건엽입니다.